할렐루야! 하루하루를 믿음으로 살아내는 사랑하는 성도님들, 오늘도 우리에게 한량없는 사랑을 베푸시는 하나님의 손길을 누리시길 바랍니다. 오늘 함께 나눌 본문 말씀은 잠언 10장 12절입니다. 미움은 다툼을 일으켜도 사랑은 모든 허물을 가리우느니라. 성 브라더 로렌즈 수도사는 싸움이 제일 많기로 소문난 수도원의 원장으로 임명되었습니다. 그가 그 문제 많은 수도원의 문을 두드리자 젊은 수도사들이 몰려나왔습니다. 그들은 백발이 성성한 노 수도사가 서 있는 것을 보고는 어리버리하게 멀대처럼 서 있지 말고 어서 주방으로 들어가 접시를 닦으시오. 닥달하며 무안을 주었습니다. 처음 부임한 수도사가 그런 일을 하는 것이 전통인 모양이었습니다. 그는 네, 그러겠습니다 라고 대답하고는 곧장 주방으로 묵묵히 걸어 들어갔습니다. 한 달, 두 달, 석 달 계속해서 로렌즈 수도사는 접시를 닦았습니다. 그런 그에게 엄청난 멸시와 천대와 구박이 쏟아졌습니다. 석 달이 지나서 감독이 순시차 수도원을 들렸습니다. 젊은 수도사들은 그 앞에서 쩔쩔맸습니다. 그런데 원장의 모습이 보이지 않자 감독이 물었습니다. 원장님은 어디 가셨는가? 아직 부임하지 않았습니다. 그러자 감독이 깜짝 놀라며 말했습니다. 아니, 그게 무슨 소린가? 내가 로렌즈 수도사를 3개월 전에 임명했는데. 감독의 말에 젊은 수도사들은 깜짝 놀라 서로를 멍하니 바라봤습니다. 그리고 즉시로 주방으로 달려가 로렌즈 수도사 앞에 무릎을 꿇었습니다. 묵묵히 주의 사랑을 몸으로 실천한 진실된 주의 종의 모습에 감명을 받은 그들은 하염없이 울며 용서를 빌었습니다. 그 후로 싸움이 끊이지 않기로 소문이 자자했던 그 수도원은 최고의 모범적인 수도원으로 명성을 떨치게 되었습니다. 참된 그리스도인은 그리스도를 닮은 사람입니다. 마음과 성품과 지혜와 언어와 행실이 그리스도를 꼭 빼닮은 그 사람이 진정한 그리스도인인 것입니다. 사랑은 오래 참고 사랑은 온유하며 투기하는 자가 되지 아니하며 사랑은 자랑하지 아니하며 교만하지 아니하며 무례히 행치 아니하며 자기의 유익을 굳지 아니하며 성내지 아니하며 악한 것을 생각지 아니하며 불의를 기뻐하지 아니하며 진리와 함께 기뻐하고 모든 것을 참으며 모든 것을 믿으며 모든 것을 바라며 모든 것을 견디느니라.
고린도전서 13장의 말씀처럼 주의 진실한 사랑의 향기를 삶의 자리에서 언제나 내뿜는 저와 우리 모두가 되었으면 좋겠습니다. 기도하겠습니다. 사랑의 하나님, 하나님의 사랑을 닮기 원합니다. 사랑은 식어가고 미움, 다툼, 시기의 질투가 만연한 이 세상에 하나님의 사랑의 전달자로 세워지는 우리 모두가 되게 하여 주시옵소서. 우리 주 예수 이름으로 기도합니다. 아멘.